초록빛에 눈이 부시네요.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전망 좋고 도로 접한 땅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들이에요. 오늘 물건은 땅입니다. 밭이에요. 현황도로에 접해 있고 면적이 백오십 평, 농막 놓고 이것저것 하기 좋아 보였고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경치의 땅은 구하기 쉽지 않겠다 생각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관광지가 있더라고요. 잠시 둘러본 영상도 후반부에 보여드릴게요. 그럼 빨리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차로 들어온 길이에요, 여기가.
와, 경치 정말 좋지 않나요? 아, 저만 그런 건가요? 알았어요.
어, 지대가 높아서 <laughs> 물건은 지금 여기 앞에, 어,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요 앞에 있는 요 밭이 오늘 볼 물건입니다. 물건 전부 요쪽 도로가에 붙어 있고요. 지금 여기 도로가가 좀 지대가 높아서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어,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여기 주변에 뭐 이렇게 앞에 천이 흐르는 것 같고요. 여기 밭 아래쪽이 이제 왕복 이 차선 도로예요. 여기가 워낙 땅이 높다 보니까 주변을 내려다볼 수 있는 경치입니다. 앞쪽에도 전부 다 밭인 것 같아요. 어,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저 뒤쪽에는 산이 있고 여기 바로 도로가 옆에도 다 이렇게 밭입니다. 와, 이게 바람, <laughs> 이게 바람이 불어서 좀 시끄럽긴 한데 요 잎이 하늘하늘 움직이는 게 아우 되게 이뻐 보이네요. 주변은 뭐 다 온통 밭이고 도로 폭은 삼 미터는 넘어 보이고요. 음, 처음 진입할 때는 조금 좁은 것 같았어요. 한 삼 미터, 삼 미터 겨우 되는 정도, 그 정도 보였습니다. 물건 경계 모양이 아까 우리 요 밭, 지금 요 밭인데 끄트머리 여기까지 살짝 이렇게 경사가 좀 있는데 이 부분까지 물건지인 걸로 보입니다. 정확한 건 경계를 확인해 볼게요. 어, 요 부분에 뭐 차를 댈 수 있게 한 다음에 이쪽에 위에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쪽에 농막 놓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농업용수를 끌어오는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도로가는 바로 보이지 않고요. 여기 대나무로 요 길가 옆에 대나무가 쭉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누가 심은 건 아니겠죠? <laughs> 날라온 거겠죠? 심었나? 왜 이렇게 보니까는 무슨 건물이 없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도심에 지친 도시인들이요. 아, 이건 아닌가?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농로인데 농로 폭이 어, 삼 미터 이상, 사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농로를 되게 넓게 뽑아놨네요, 여기는. 저 앞에 흐르는 게 무슨 천일까? 이게 흘러서 바다로 갈 것 같아요. 여기가 다 바닷가 근처다 보니까. 어, 도로 포장은 여기서 끝이네요. 여기에서 더 이상 도로는 없고요. 이야, 여기 묘지 있다. 어, 여기에 와, 밭 사이에 묘지가 있습니다. 그래도 후손분들이 관리를 좀 하시나 봐요. 저렇게 꽃도 있고 물건지하고는 거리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어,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하네요. 아, 여기가 도로보다 높아서 어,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농막, 한 이 층짜리 농막 그런 거 딱 지어놓고 저 밑에 주차해놓고 앞에 마당하고 텃밭 해놓고 하면은 충분히 쓰고도 남을 면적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뭐 가는 데마다 바다라서 뭘 하고 싶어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쪽 끝부분은 도로와 여기 땅과의 경계가 한 일 미터 정도 높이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저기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그건 점점 점점 줄어서 저 아래쪽은 도로와 높이가 맞겠습니다.
그럼 물건 경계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도로 부분 아주 조금은 물건 땅인 것 같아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국군유지 도로와 개인 도로가 섞여 있는 도로입니다. 이 부분이 개인 땅. 따라서 도로 사용에 문제가 없겠지만 혹시라도 건축을 한다면 도로 사용 승낙이 필요한데 집터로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농막이나 쉼터, 텃밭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왔을 때 이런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생각한 이미지는 더 이쁜 거였는데 이렇게밖에 못하는 게 아쉽네요. 향은 이렇게 정남향에 가까운 남동향 되겠습니다.
물건 옆에는 천인 줄 알았는데 바로 바다로 들어가는 민물과 바다의 경계더라고요. 이런 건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서 지금 드론이 난다기보단 떠내려가고 있네요. 천천히 둘러보기는 어려워서 바로 내려왔고요. 물건 정보 확인해 볼게요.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팔월 십육일 화요일이에요. 주소는 전남 신안군 안좌면 구대리 삼백칠십오 번지로 가까운 면소재지까지는 자차 팔 분, 대중교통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읍내까지도 한 시간 가까이 소요되어 생활 편의시설과의 접근성은 불편해 보입니다. 지목은 전, 면적은 백오십 평이에요. 감정가는 칠백구십만 원, 현재 신건으로 최저가와 감정가는 같습니다. 값이 워낙 싸서 바로 낙찰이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주변 실거래가를 확인해봤어요. 주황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물건 좌측 농지로 전부 농림지역입니다. 평당 오만 원대, 최근에 거래가 많았네요. 물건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물건 아주 근처에 같은 계획관리지역이 평당 구만 원대, 거의 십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된 기록이 올해 이월과 오월에 있었습니다. 시세로 보면 물건의 감정가는 농림지역 수준에 감정된 것 같습니다. 물건 근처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가봤어요. 건물과 주변이 온통 보랏빛이 가득한 곳 퍼플마을이고요. 이곳은 건물과 주민분들도 보라색 옷을 입고 계신 걸 많이 볼 수 있는 곳으로 몇 년 전만 해도 없었는데 신안군에서 특색 있는 관광지로 만들었네요. 아이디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비트로 만든 보라색 아이스크림, 커피는 그냥 커피.
밤에 보는 퍼플교의 야경입니다. 저기 불빛을 따라서 쭉 산책이 가능하네요. 아, 바닷물 소리도 듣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명도 전부 보라색만 나오나 봐요. 아, 바뀌네요. 끝이에요.